어디서 오신 누구신지요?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미얀마에서 온 뷰티라고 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먼 나라에서도 오셨고, 미얀마.
미얀마.
아, 미얀마에서 오셨고요. 자, 좋습니다. 한국말로 굉장히 잘하시는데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는 6개월이 됐어요.
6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다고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일단은 참가자님이 선곡하신 노래가 어떤 걸까요? 노래 어떤 거 오늘 하시죠?
네, 왁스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.
오, 알겠습니다. 왁스님의 노래를 6개월밖에 안 되셨고, 왁스님 이 노래는 거의 1900년도 아니다 2000년도 초반에 나왔던 노래를 제가 기억하는데 이 노래를 또 알고 계신 것도 신기합니다.
네.
자, 좋습니다. 왁스님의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. 예, 과연 우리 참가자님은 실력자 분일지 만나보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먼 나라에서 온 이웃이에요. 갑니다. 와우.
스치는 바람결에 사랑 노래 들려 내 곁에서 떠나버렸던 그립던 사랑의 노래 들려와 내 맘은 떨려. 이제는 울지 않을래. 이별은 너무 아파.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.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. 슬픔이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 남자. 내게로 살며시 다시 다가와 줄 것만 같아. 이제는 울지 않을래.
이별은 너무 아파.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다 줄게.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. 슬픔 늘 밀려드는 그리움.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 말자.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 말자.
잘 들었습니다. 박수 한번만 주세요. 바뀌겠습니다. 올려주세요. 좋아요. 외국인 분인 거를 좀 감안하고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. delay가 있기 때문에 3초 뒤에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로 이제 한국어를 배웠나요? 한국어 어떻게 배웠는지 궁금해요.
네, 저는 집에서 혼자 인터넷으로 배웠는데 지금은 학당에 다니고 있어요.
와우. 아, 인터넷으로 이제 배워서 한국으로 이제 오신 것 같아요.
<laughs>
자, 좋습니다. 0도 있고 1도 많아요. 자, 오케이, 오, 예, 걸리나요? 예, 오, 딱 반반, 3초 뒤에 거 봅니다. 3, 2, 1, 지금 봅니다. 1라운드 통과 처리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이, 잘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